일 년에 사백억 장, 전세계 일회용 배변패드 쓰레기를 없애줄 친환경 반려용품 루플리의 장선경입니다. 루플리 에코패드에는 여섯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항균 소취력, 강아지들의 슬개골 건강을 지켜줄 초강력 non-slip, 빠른 흡수 빠른 건조로 강아지의 발도장 걱정도 없고요. 하루 두 장의 놀라운 흡수력과 백 번을 빨아도 유지되는 놀라운 내구성, 그리고 최대 팔분의 일까지 절감되는 가성비가 경제성까지 세균, 냄새, 미끄러짐 없는 반영구 배변패드 루플리에 투자해보세요. 출시 두 달 만에 월 매출 이천만 원을 돌파했고요. 올해의 매출 목표는 삼억 원입니다. 아마존 런치패드 유럽에도 선정돼 해외 시장에도 적극 공략할 계획인 루플리 에코패드의 제품 경쟁력은 세계 최고라 자부합니다. 소비되고 버려지는 제품이 아니라 곁에 두고 오랫동안 쓰여지는 제품으로, 그래서 기업의 성장이 곧 사회적인 가치로 이어질 수 있도록 반려가족과 지구에게 유익한 루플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